김두관 의원, 이제 반격의 시간입니다. 원팀으로 부동산 부패 동맹을 깨야 합니다. 1. 국민의힘에 감사드립니다. 어제 경기도 국감을 보면서 각목 들고 몰려간 깡패들이 주인공에게 얻어터지는 조폭 영화가 떠올랐습니다. 우선 이재명 후보가 홍준표, 윤석열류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대통령감이라는 것을 널리 홍보해 주시고 장렬히 전사해 주신 국민의힘 의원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런 기회를 내일 한 번 더 주시겠다니 더욱 감사할 따름입니다. 국민의힘은 각본도 어설픈 영화나 찍고 이재명 후보는 진실을 설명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연루됐다는 증거랍시고 국민의힘이 들고 온 것은 영화 아수라 가짜 돈뭉치 사진뿐이었습니다. 검찰 내부 곳곳에 세포 조직을 운영하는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이재명 연루 증거를 하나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이재명이 결백하다는 결정적인 반증 중 하나입니다. 개발 이익을 업자에게 100% 다 몰아주자고 로비하던 사람들이 국민의힘입니다. 원래 국민의힘은 가진 자들의 정당이고 부동산 기득권을 수호하면서 토건 세력이 주는 정치 자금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그냥 왜 민간에 다 주지 환수했느냐고 했으면 최소한의 일관성을 인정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왜 5,503억 원밖에 환수하지 못했느냐며 따집니다. 적반하장은 이럴 때 쓰이는 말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표현처럼 대장동은 도둑질 못하게 막으려 했는데 국민의힘이 당시 당론으로 작물 회수하는 걸 방해해서 70%밖에 회수하지 못한 절반의 성공입니다. 국민의힘과 유착된 개발업자가 다 먹으려던 개발 이익을 이재명이 악착같이 환수해서 공익을 실현한 것이 본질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도 자기들 주장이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유사 이래 자기 것을 훔치는 도둑이 있다는 말은 그들도 들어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화천대유 소유자라면 무엇 때문에 5,503억 원을 환수하고 또 청렴 이행 서약서를 근거로 추가로 초과 이익 환수에 나서라고 했겠습니까? 이재명 후보의 참모습을 보았습니다. 어제 이재명 지사는 공익을 위해서는 자신을 희생할 줄 아는 지도자이며 국민의 분노와 상실감도 깊이 헤아릴 줄 아는 진정한 대통령 후보라는 것을 충분히 보여주었습니다. 개발 이익의 70% 가까이 환수하는 큰 성과를 올리고도 100% 환수하지 못한 것에 머리 숙이고 유동규에 대한 관리에 소홀했던 것에 대해서도 정중하게 사과했습니다. 성남시민이 맡긴 인허가권 행사로 생긴 불로소득은 성남시민이 가져야 한다. 성남시장 시절 이재명 후보가 입버릇처럼 한 말입니다.
인허가권의 소유자가 시민이고 인허가로 얻은 불로소득은 시민의 것이라는 철학을 몸소 실천한 사람이 몇 명이나 있었습니까? 부동산 기득권과 개발업자에 맞서 부당 이익을 환수하기 위해 이재명처럼 싸웠던 정치인이 누가 있었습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이 양심이 있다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은 아파트 값과 이를 바라보는 국민의 상실감을 생각해야 합니다. 기득권을 깨기 위해 기어이 새길을 열고 공익을 위해 절대 강자와 전쟁도 불사하는 이재명 후보는 국민의힘은 꿈도 꿀 수 없는 원대한 이상의 소유자요, 불굴의 실천가입니다. 3. 이제 원팀의 시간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홀로 국감 정면 돌파로 반전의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원팀이 돌격할 시간입니다. 부동산 기득권, 분단 기득권, 차별 기득권을 앞세운 국민의힘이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여기서 물러서면 대한민국의 공정과 정의는 수십 년은 뒷걸음질을 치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 검찰, 언론, 국힘 부패 기득권 삼각동맹의 철옹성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한일 간의 갈등이 있어도 외계인이 쳐들어오면 함께 힘을 합해 싸우는 게 상식입니다. 이제 변수는 사라졌습니다. 대장동 비리와 이재명은 관계없다는 것이 어제 국감으로 명확해졌습니다. 민주당이 선출한 대통령 후보는 이재명입니다. 이제 단결할 일만, 원팀으로 부동산 부패 세력과 맞설 일만 남았습니다. 할 일이 태산입니다. 특검 공세를 막아야 합니다. 국민의힘에서 특검을 주장하는 것은 가짜뉴스와 검찰 수사의 지원을 받아 선거 때까지 이재명 후보를 흠집내겠다는 선거 전략입니다. 이들은 진실을 밝히는 특검이 아니라 의혹을 생산하는 특검을 원합니다. 개발비리 특별수사를 관철해야 합니다. 이명박 대통령 시절 공공개발을 포기하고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하면서 공공개발에서 민간개발로 넘어간 사례를 전부 수사해야 합니다. 수사를 하면 할수록 문제의 핵심이 국민의힘이었다는 사실이 더욱 잘 드러날 것입니다. 윤석열과 대장동의 연결고리도 밝혀야 합니다. 왜 저축은행 비리를 수사하면서 대장동 불법 대출건만 쏙 뺐는지, 그때 등장하는 관계자들이 대장동 사건에 왜 이름이 오르내리는지 부패의 삼각함수를 반드시 풀어야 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공약인 개발 이익 국민 환수제를 입법해서 잔존하는 부동산 부패 세력의 목숨줄을 끊어놓아야 합니다. 서로 멘토를 했던 유성룡과 이순신의 만남은 왜군을 몰아내고 바람 앞의 촛불 같은 조선을 구했습니다. 이재명, 이낙연 두 분이 서로 멘토가 되어 삼각 부패 동맹으로부터 나라를 구하고 대한민국 대전환의 역사를 쓰는 날이 오기를 학수고대합니다. 김두관 의원.